초롱이랑 오랜만에 산책 나온 게 좋아. 열려. 나비 이리 와, 가자. 옳지. <laughs> 나비야, 누나 물면 안 데리고 온다. 누나 물지 마. 또 공격하면 안 돼. 흥분해갖고 공격하면 누나 못 데리고 가. 알았지? <laughs> 맛있어? 우리 나비? 천천히 해. 누나 못 뛰어. 천천히 가야지. 어허, 초롱아, 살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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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, 우리 나비 잘 달리네. <laughs> 쌀거야? 가만있어, 초롱이. <laughs> 무냄새 나냐?